선생님, 이번에는 이별하고 점집에 오는 사람들 어떤 조언들을 해줘요?
네. 어, 이별하고 점집에 오는 사람들의 경우에 정말 안 될 사람들한테는 정말 단호하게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요?
안 된다고 얘기를 드려야죠. 된다고 하겠어요?
그럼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죠, 대부분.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이 간혹가다 계시죠. 아니시면 이제 내가 정말 안 되는데 미련하게 붙잡고 있는 거 아닌가 하면 단호하게 얘기를 들으려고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그쵸? 그러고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맞는 거죠 하고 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맞다고 말씀드려요. 다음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 몇 월 달에 들어오고 있으니 그 사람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시면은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가시, 가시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아니시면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죠.
재회.
재회.
네.
어, 어떻게 하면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러, 그럴 경우에는 부적의 예도 드려요. 치성의 예도 드리고요. 이제 부적의 경우 이제 합의 경우를 드려서 치성의 경우도 드리고요. 굿을 하는 거죠.
네.
치성굿을 예를 들여서 이제 합의, 합의 드는 굿을 말씀을 드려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부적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재회가 가능한 사람들만 가능한 거죠?
아니, 아니. 아, 그렇죠. 아니면은 권해드릴 수가 없죠. 아니면은 돌 맞을 일 있습니까?
<laughs>
어, 그쵸. 죽여버리겠죠, 저를. 아니면 사기꾼으로 신고를 하겠죠. 안 돼, 안 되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저 이제 맨날 쫓아다니겠죠. 울고불고 난리가 나겠죠. 그러면 안 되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고, 될, 될, 될 응답을 받았을 경우에만 이제 권해드리죠. 그렇게.
뭐 재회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
어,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리고 안, 비방적인 부분을 해드리죠. 어, 비방을 알려드리거나 비방을 저희가 해드리죠.
음, 비방을.
만날 수 있게. 그러면은 연락이 와요. 어, 만났어요. 다시 시작하기로 했어요. 그럼 저희도 행복하죠. 어. 그럴 경우도 있고요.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게 맞다.
그쵸?